동진이, 내가 잘 알지. 춘천교대 2학년 천재 기타리스트. 내가 키웠지만 신통해. 사실 동진이한테 기타 가르쳐준 게 나야! 네, 여보세요?
유명 기타리스트 윤동진의 큰형에게 전화 중인 발산이 형.
저 춘천 살던 발산이에요.
누구세요? 전화 잘못 거신 것 같은데요.
<laughs> 곡 작업한다고 오대산을 들어갔어요?
오대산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, 이 놈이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죽겠구만,
넘치는 사랑을 육두문자에 담아 시원하게 날려주시는 누님.
그렇다네. 뉴페이스네.
형, 인사해야 돼. 과외쌤이죠. 왜 이렇게 당황했어? 인사 안 해? 형이 키워낸 기타 천재라며.
너 동진이 맞구나. 못 본 사이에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?
동진 씨, 잠시만 이대로 있어주세요. 제가 자세한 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죄송하지만 제가 윤동진 아닌 거 이미 들켰어요.
뭐야? 어쩐지 안 닮았더라.